자, 3번하고 4번 봐보자. 내일은 윤주 9시에 와.
네.
9시에 와서 3시간 정도 해야 되겠다. 네? 속도가. 네?
제 문제를 너무 느려.
그러니까. 이거 많이 좀, 이게 손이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지금. 네? 오늘도 9시에 부를 거야. 자, x가 지금 이렇게 됐어. 8x 세제곱 더하기 24x. 이것도 되게 이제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야. 네? 봐봐. 윤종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여기 세제곱하고 여기 3분의 1제곱 여기에 집중하세요. 알겠어? 자, 그럼 여기 봐. X가 지금 이렇게 주어졌지? 네? 오케이? 그럼 x를 이걸 세제곱을 하란 말이야. 4에 3분의 1제곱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에 세제곱을 해. 네? 오케이? 자, 우리가 이걸 알고 있으면 되게 좋다. 별 빼기 세모의 세제곱은 별 세제곱 마이너스 세모의 세제곱에 더하기 3 별 세모의 별 빼기 세모, 이 패턴을 기억하는 게 되게 좋아. 뭔 소리냐면 별 더하기 세모의 세제곱은 전개공식을 별 세제곱 더하기 세모 세제곱에, 에? 오케이? 3 별 세모 별 더하기 세모 이렇게 외우듯이. 무슨 말 알겠어? 쌤 말 이해가? 에? 요 패턴? 예? 그러면은 4에 3분의 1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에 3에 4의 3분의 1 곱하기 4에 마이너스 3분의 1에 4에 3분의 1제곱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이렇게 된대, 그지, 윤주야?
네.
여기 봐봐. 얘는 뭐가 되냐? 4 되지. 얘는 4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얘가 뭐 돼버리냐? 1 돼버리잖아. 그리고 얘를 뭐라고 바라보냐면 x라고 바라보는 거야, 이게. 이 문제 패턴을 가지고 중요한 게. 이게 x야.
네.
이게 x잖아?
음,
맞지? 어? 그럼 여기서 봐봐. x 세제곱 마이너스 3x가 이렇게 돼버리지.
네.
맞죠?
네.
쌤이 지금 잘했지?
네.
쌤 잘했어요. 잘못한 거 없지? 잘했죠? 잠깐만. X의 세제곱. 여기 전개공식 선생님 잘못했냐, 지금? 잘했죠? 선생님 잘못한 거 없습니다.
네.
아, 여기가 마이너스지. 미쳤군요. 맞지?
네, 제가 잘못 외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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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도 좀 뭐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아서 뭐가 좀 이상했어. 예? 여기 마이너스지. 여기 마이너스입니다. 선생님 마팅이 갈 뻔 봤네요. 예? 왜 그러냐면, 선생님 왜 그러냐면, 여기가 플러스 24x잖아. 문제 패턴이. 넘어오면 플러스 3x지.
네.
선생님 미안해. 마이너스야? 예? 일부러 이런 거 알지? 그러면 4분의 1에, 그러면은, x세제곱 더하기 3x가 뭐가 되냐?
네.
4분의 15가 된다, 이 소리잖아. 이 패턴이 나온 다음에 8x 세제곱 더하기 2x잖아. 24x지. 그럼 여기다가 8을 곱하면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러면 8x 세제곱 더하기 24x가 여기다 8을 곱해주면 어떻게 돼? 30 이렇게 톡 떨어져 버린다, 이 소리지. 알겠어? 이 문제도 되게 자주 나오는 형태야. 알겠어? 이거 잘 봐놓고, 에? 이것도 한번 3000포 타버리면 아주 그냥 난리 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알겠어? 자, 그 다음에 4번 봐볼까? 예? 얘 같지?
네.
자, 실수 x에 대하여 3의 2x 제곱에 a가 0일 때, 그럼 여기 봐봐. 3의 2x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x제곱 더하기 1이 0이라고 그랬어.
네.
일단은 제일 먼저 이렇게 했겠지. 3의 x를 t로 치환했겠죠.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1이 0인데, 이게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야. T가 일단 아무 0보다 커. 어? 그런데 갑자기 지금 얘의 값을 지금 구하라고 그랬어. 3의 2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x제곱에 3의 3x제곱 더하기 4의 3의 마이너스 3x제곱 요걸 구하라고 그랬단 말이야. 맞죠? 그래, 그럼 얘는 이렇게 푸는 건 아닌가 봐. 그치? 아닌가 봐. 아니야. 그럼 얘는 이 식을 여기 봐봐. 제일 먼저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일단은 이 식을 양변에 3x제곱으로 나눠볼까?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4 더하기 3x제곱분의 1이 0 된다 이 소리지.
네.
그럼 여기서 3x제곱 더하기 3x제곱분의 1이 4라는 정보를 얻어냈어.
네.
오케이? 그럼 이제 뭐가 좀 보이기 시작하죠? 얘가 의미하는 것 자체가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이 4라 이 소리잖아.
네.
그럼 3의 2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x제곱 어떻게 되니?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에 빼기 2지.
네.
그러니까 얘는 4의 제곱에 마이너스 2니까 16 빼기 2에서 얘는 뭐가 되냐? 14죠. 그치? 그 다음에 3의 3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3x의 제곱 어떻게 되겠어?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에 세제곱에 마이너스 3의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이지? 그치? 얘가 지금 4니까 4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4죠? 64 빼기 10이지? 그럼 어떻게 되니? 52인가? 끝났네. 얘는 14에 52 더하기 4죠? 14분의 56인가? 4. 5번. 이해갑니까?
네.
그치. 자, 3번하고 4번 봐봤습니다.